최태성 정선아의 이야기 한국사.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야기 한국사 스물여섯 번째 시간 여러분들과 함께 가는 쌤 제이에스에이 정선아입니다. 어, 친구들이 왜 제이에스에이냐고 막 물어보는데요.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근데 제 이름이 공교롭게도 정선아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한국사를 공동으로 경비하며 함께 접수하겠다라는 마음으로 제 별명은 제이에스에이입니다. 어, 이야기 한국사 오늘 여러분들과 제이에스엠이 함께 할 내용은 바로 고려시대 사회사의 하이라이트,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입니다. 사회사 하면 사실은 신분제죠. 신분제가 사회사의 핵심입니다. 삼국시대, 고려, 조선시대 다 그래요. 그런데 고려시대 사회사에서 문제가 나오면요, 여성의 지위와 관련된 문제들이 많이 다뤄집니다. 지금처럼 여성이 사회적으로 진출하고 평등했고 뭐 남자와 동등했고 이런 얘기가 아니라요. 우리가 흔히 생각하는 조선시대 여성의 가정 내 지위, 이런 모습과는 확실히 다른 부분을 보이는 게 고려시대 여성의 삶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사실이고요. 성리학적인 사회 질서 속에서 성리학을 통치 이념으로 해서 건국한 조선, 통치 이념뿐만 아니라 사회 질서까지도 성리학으로 완벽하게 물들기를 바랬던 조선은 이 성리학적인 질서가 제대로 퍼지게 되는 조선 중기 혹은 후기쯤 되게 되면 철저하게 일반 가정의 모습 또한 성리학이라고 하는 그런 명분과 질서로 재편됩니다. 철저하게 가부장적인 모습인 거죠. 그런데 고려는 그렇지 않아요. 고려시대 전반을 관통하는 이 흐름 속에서 고려시대 여성의 지위는요, 그런 가부장적인 사회 질서로 설명이 되지 않습니다. 조선 후기의 모습과는 철저하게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게 되는데요. 오늘 그 이야기를 좀 얘기해 보도록 합니다. 우선요, 고려 사회를 설명하는 데 있어서 제일 먼저 얘기하는 것이 여성의 가정 내 지위, 그 중에서도 상속입니다. 와우, 상속? 상속? 예, 조선 후기를 예로 들어보면요, 장남한테 훨씬 많이 줬어요. 왜냐면 이 장남이 내가 죽으면 나를 위해 제사 지내주는 바로 그 아들이거든요. 소중한 내 아들 장남. 차남, 삼남과도 유산 상속이 달랐고요. 딸은 말할 것도 없어요. 출가 외인이에요. 그런데 고려는 그렇지 않아요. 잘 기억합니다. 네 글자예요. 균분상속. 균분. 동일하게 나눴다는 거예요. 자식들이 있으면요, 남녀 구분 없이 균분해서 상속을 했어요.
그렇게 동등하게 상속을 해준다는 건 무슨 뜻입니까? 자녀들이 해야 되는 역할이나 의무도 동등하다는 거예요. 아버지 제사, 어머니 제사, 딸도 모실 수 있어요. 아들이 모실 수도 있고요. 집안 사정에 따라서 아들과 딸이 번갈아 가면서 하는 경우들도 있었고요. 한 집에서 계속 한다 할지라도요. 그 비용을 자녀들이 남녀 할 것 없이 적절하게 나눠서 같이 부담하기도 했습니다. 균분상속 기억하시고요. 그리고 호적 또한 태어난 순서대로 기재했어요. 조선 후기 같으면 상상하기 어렵습니다. 아무리 어린 아들이라도요. 아들이 호주가 됐어요. 할아버지 죽고 아빠 죽었다 그러면 할머니나 엄마가 그대로 있음에도 불구하고 호주는 응애응애 아들이에요. 그게 조선 후기의 모습이에요. 그런데 고려는요, 철저하게 태어난 순서에 따라서 기재가 돼요. 딸이 먼저 태어났다? 그러면 딸을 먼저 기재하고요. 아들이 먼저 태어났다? 그럼 아들을 기재합니다. 그렇게 해서 고려시대 호적을 보면 되게 재밌는 모습들이 많이 보여요. 심지어 족보를 봐도요. 아들, 딸 다 기록이 돼 있고요. 심지어 사위가 이 여자 쪽, 이 처가 쪽 족보에 이름을 보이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혼인제도 역시요. 요런 모습이 일반적인데요. 어떤 모습이냐? 솔서혼이라고 해요. 어려운 말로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남자가 여자 집에 들어가 그 집에서 생활을 하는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흔히 얘기하는 장가 간다는 겁니다. 반면에 조선시대에는요, 조선 전기에도 가끔 여자가 남자 집으로 가서 결혼하는 형태, 그리고 그곳에서 시집살이를 하는 형태가 있기는 했으나 조선 후기가 되면 아주 일반적으로 이 모습이 이어지게 되죠. 시집살이. 여자가 남자 집으로 가는 모습이 조선 후기의 일반적인 모습이다 라고 한다면 고려시대에는요, 이런 솔서혼의 형태, 남자가 여자 집에 들어가 처가 가장의 권위에 복종하며 생활하는 혼인 형태가 일반적이었고요. 또 남귀 여가혼이라고 해서 남자가 신부될 여자 집으로 가서 혼례를 치르고 그대로 처가에 살다가 자녀를 낳아 성장하면 그때쯤 다시 돌아오는 형태도 종종 보이기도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성의 재혼도 비교적 자유로운 편이었어요. 연료가 되기를 강조하고 남편이 죽으면 따라 죽어라, 연료비 세워줄게 하는 조선 후기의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물론 현대사회와 비교하면 재혼이 아주 자유로웠다라고 말할 순 없으나 비교적으로는 자유로운 모습을 보였다라고 해요. 대표적인 에피소드를 하나 말씀드리자면요. 고려시대 박유라고 하는 사람이 상소를 하나 올려요, 왕한테. 지금 우리나라는, 고려는 남자는 적고 여자는 많은데 아내가 한 명밖에 없다. 일부 일처제다. 아무도 첩을 두지 않는다. 그런데 솔직히 신하 관료들 중에 좀 처를 더 두면 안 되나요? 막 이러면서 건의를 해요. 아, 그러면 안 될까요? 그거 괜찮잖아요. 막 다른 나라도 이렇게 하는데 이러면서 건의를 해요. 왕은 이제 고민하면서 이거에 대해서 이제 뭐 신하들의 의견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죠. 그런데 그러한 건의를 올렸던 박유가 왕의 행차를 호위하면서 따라가는데 어떤 여자 노파가 나타나서 박유한테 막 삿대질을 하면서 저놈이 그놈이다! 막 이래요. <laughs> 저놈이 바로 어떤 사람이다. 박유가 바로 첩을 두게 하자라고 왕에게 주장한 바로 그런 몹쓸 상소를 올린 사람이다 라면서 막 수근수근 대면서 여자들이 막 몰려가면서 박유를 막 삿대질을 합니다. 야, 이런 얘기가 고려사에 실제로 실릴 정도로 그 당시 여성들의 에, 입김 만만치 않았다는 걸 여러분 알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또 재산을 상속한 기록들도 고려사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 또 하나의 에피소드는 이거예요. 한 집에서 부모가 죽으면서요, 자식이 딱 둘밖에 없는데 딸 하나 아들 하나인데 모든 재산을 누나한테 완전히 다 올인해서 준 거예요. 균분상속이라며. 아들한테는 이 갓 하나, 예, 그 다음에 붓 하나, 의관, 의복 하나, 이게 전부예요. 아들은 이해가 안 가죠. 어린 아들은요, 왜 이러지? 우리 아버지가 왜 이랬을까? 하면서 성장해요. 그리고 나서 나중에 이 아들이 장성했을 때 이 재산 상속과 관련해서 소송을 걸게 됩니다. 그때 이 재판을 담당했던 고려의 관리가 뭐라고 얘기하느냐? 아마도 부모의 뜻은 이것이었을 것이다. 누나는 이미 커서 장성해서 결혼을 했고 너는 아직 어린데 만약에 재산을 반반 줬으면 그 재산을 아들인 네가 온전하게 유지할 수 없을 수도 있고 빼앗겼을 수도 있다. 그렇기 때문에 누나한테 다 준 것이다 라고 나는 생각한다. 네가 이렇게 장성을 해서 붓으로 너의 사연을 쫙 쓰고 의관을 갖춰 입고 소송을 걸고 이렇게 해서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을 때까지 부모는 생각을 이미 했을 것이다. 그러면서 누나한테 뭐라고 하느냐? 부모가 남겨놓은 재산을 동생과 나눠서 반반씩 가져라 라고 판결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 남매가 막 서로 안고 울면서 아름답게 결론을 냈다라는 이야기가 고려사에 남아있는데요. 이거를 통해서도 알 수 있는 이야기가 뭡니까? 아, 고려시대는 균분상속, 예, 호족도 순서대로 제사도 함께 혹은 돌아가면서 그렇게 여성의 지위가 이후와는 또 이전과는 다른 모습이었구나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알 수 있습니다. 예, 오늘은 고려 사회사 중에서도요, 가장 많이 출제가 되고 조선 후기와 비교해서 문제로 많이 다뤄지고 있는 여성의 지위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이야기 한국사 스물여섯 번째 시간, 지금까지 저는 정선아였습니다.